칠. 대인접물. 사람을 대하고 사물을 접할 때. 일. 사람이 바로 하늘이니 사람 섬기기를 하늘같이 하십시오. 여러분을 보니 스스로 잘난 체 하는 사람이 많아서 한심하기도 하고 도에서 이탈되는 사람도 이래서 생기니 슬픈 일입니다. 나도 또한 이런 자존심이 있고 생길 수도 있지만 감히 내지 않는 것은 하늘님을 내 마음에 봉양하지 못할까 두렵기 때문입니다. 이. 교만하고 사치한 마음을 길러 무엇에 쓸까요? 내가 본 사람이 많지만 교만과 사치 대신 배움을 좋아하는 사람을 아직 보지 못했습니다. 겉으로 꾸며대는 사람은 도에 멀고 진실한 사람이 도에 가깝습니다. 사람을 대하여 있는 그대로 크리낌 없이 대할 수 있어야 도에 가깝다 할 것입니다. 삼. 진리가 그러함을 아는 사람과 진리가 그러함을 믿는 사람과 진리가 그러함을 마음으로 기쁘게 느끼는 사람은 진리에 가까운 정도가 같지 않습니다. 마음이 흐뭇하고 유쾌하게 하늘 진리를 느낄 수 있어야 천지의 큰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사. 내가 청주를 지나다가 서택순의 집에서 그 집 며느리가 배 짜는 소리를 듣고 서군에게 묻기를 저것은 누가 배를 짜는 소리입니까 하니 서군이 대답하기를 제 며느리가 배를 짭니다 하는지라. 내가 또 묻기를 그대의 며느리가 배 짜는 것이 참으로 그대의 며느리가 배 짜는 것입니까 하니 서군이 나의 말을 분간치 못하더이다. 이 말뜻을 모르는 이가 어찌 서군뿐일까요? 이제부터 도인 집에 사람이 오거든 사람이 왔다 이러지 말고 하늘님이 강림하셨다 말하십시오. 오. 도가의 부인은 경솔히 아이를 때리지 마세요. 아이를 때리는 것은 곧 하늘님을 때리는 것이니 하늘님이 싫어하고 기운이 상합니다. 도인집 부인이 하늘님이 싫어하고 기운이 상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경솔히 아이를 때리면 그 아이가 반드시 죽을 것입니다. 그러니 일절 아이를 때리지 마십시오. 육. 악한 사람은 똑같이 대하기보다 선으로 대하는 것이 좋습니다. 나의 도가 바르면 저 사람이 반드시 스스로 바르게 돌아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시비를 따진다 해도 어느 겨를에 그 옳고 그름을 가리고 길고 짧은 것을 비교하겠습니까? 그러므로 내가 양보하고 낮추는 겸양은 덕을 세우는 근본입니다. 어진 것은 대인의 어진 것과 소인의 어진 것이 있으니 먼저 나를 바르게 하고 사람들과 융화하는 것이 대인의 어진 마음입니다. 칠. 거짓으로 사람을 사귀는 사람은 도를 어지럽게 하고 도를 사납게 하는 자요 이치를 거역하는 자입니다. 팔. 사람을 대하고 물건을 접할 때 반드시 악을 숨기고 선을 찬양하는 것으로 주를 삼으세요. 저 사람이 포악하게 나를 대하면 나는 어질고 용서하는 마음으로 대하고, 저 사람이 교활하고 거짓으로 말을 꾸미면 나는 정직하게 순히 받아들이세요. 그러면 자연히 돌아와 화할 것입니다. 말은 쉽지만 몸소 행하기는 지극히 어려우니 이때 그 사람의 도력을 볼 수 있습니다. 혹 도의 마음이 부족하여 경솔하고 급하여 인내하지 못하면 서로 충돌하는 일이 많아집니다. 이런 때 마음을 쓰고 힘을 쓰는 때 내 마음을 따라 순순히 처신하면 쉽고 내 마음을 거슬려 처신하면 어려워집니다. 이러므로 사람을 대할 때에 욕을 참고 너그럽게 용서하여 스스로 자기 잘못을 꾸짖으며 나 자신을 살피는 것을 주로 하고 사람의 잘못을 그대로 말하지 마세요. 구. 나도 또한 감정이 있는 사람인데 어찌 시비하는 마음이 없을까요? 하지만 화를 내면 도를 상함으로 이를 하지 아니합니다. 나도 오장이 있는 사람이니 어찌 탐욕하는 마음이 없을까만 이를 하지 않는 것은 하늘님을 봉양하는 까닭입니다. 십. 이는 다 대선생님이 명하고 가르친 것을 잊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할 뿐입니다. 십일. 마음이 맑고 밝게 행하면 그 아는 것이 신과 같을 것입니다. 그 사람이 맑고 밝은 것은 곧 도를 지극히 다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매일 행하는 모든 일이 도 아님이 없습니다. 한 사람이 착해지면 천하가 착해지고, 한 사람이 화해지면 한 집안이 화해지고, 한 집안이 화해지면 한 나라가 화해지고, 한 나라가 화해지면 천하가 같이 화할 것이니 비 내리듯 하는 것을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십이. 언제든 일에 임하여 어리석은 듯 침착하게 말조심 세자를 활용하세요. 만약 경솔하게 남의 말을 듣고 스스로 판단하지 않고 그대로 옮기면 반드시 나쁜 사람의 속임에 빠집니다.
이렇게 실행해 나가면 공은 반드시 닦는 대로 돌아오고 일은 반드시 바르게 돌아갈 것입니다. 사람을 대할 때는 언제나 어린아이를 대할 때 같이 하세요. 항상 꽃이 피듯 활짝 웃는 모습으로 대하면 마음으로 화합하고 덕을 이룰 것입니다. 십삼. 누가 나에게 어른이 아니며 스승이 아니겠습니까? 나는 부인과 어린아이의 말이라도 배울 만한 것은 배우고 스승으로 모실 만한 것은 스승으로 모십니다. 십사. 일이 있으면 일의 이치를 따져 응하고 일이 없으면 조용히 앉아서 마음 공부를 하세요. 불필요한 말을 많이 하고 걱정을 많이 하는 것은 마음 공부에 가장 해롭습니다. 십오. 남을 해방하고 배척하며 삶을 상하게 하는 것은 천지 부모에 대한 불효라고 하였습니다. 사람의 장단점을 말하지 마세요. 도덕에 크게 해롭습니다. 잘하는 목수는 구부러진 재목을 거절하지 않고 명의는 병든 사람을 거절하지 않고 성인의 도를 배우는 자리에는 어리석은 사람을 거절하지 않습니다. 십육. 말은 행할 것을 돌아보고 행동은 말한 것을 돌아보아 말과 행동이 같아야 합니다. 말과 행동이 서로 어기면 말하는 내 마음과 행하는 하늘 기운이 서로 어긋나고 마음과 하늘이 어긋나 떨어지면 비록 해가 다하고 세상이 꺼질지라도 성현의 지위에 들어가기 어렵습니다. 십칠. 만물이 모두 하늘을 모신 존재니 이 이치를 알면 살생은 강제하지 않아도 자연히 금해질 것입니다. 제비알도 깨지 않아야 귀한 봉황도 올 것입니다. 초목의 삭을 꺾지 않아야 산림이 무성히 자랄 수 있습니다. 손수 꽃가지를 꺾으면 그 열매를 따지 못할 것이요. 폐물을 버리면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수많은 날짐승도 각각 그 종류가 있고 무수한 틀벌레들도 각각 그 목숨이 있으니 이 모든 물건을 공경하면 덕이 온 세상에 미칠 것입니다.